비밀이라는 책입니다. 알레르기 질환 치료법. 한국이나 일본 모두 아이들 중심으로 알레르기 질환이 증가하고 있다. 어린아이나 젊은 사람이 아토피성 피부염이나 기관지 천식으로 힘들어하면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의 염려도 이만저만이 아니다. 여기서는 알레르기 질환에 걸리는 이유와 치료법을 살펴보도록 하겠다. 병원에 가서 계속 대증요법만 반복하는 흐름에서 벗어나 병을 치료하는 기쁨을 느껴보도록 하자. 일본에서는 근 30년간에 알레르기 질환에 걸리는 아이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알레르기 질환은 옛날부터 유전적인 경향이 강하다는 사실이 알려졌지만 시대가 흐를수록 환자 수가 증가했다는 사실을 생각해볼 때 유전적인 요인 이외에 다른 요인도 찾아볼 필요가 있다. 특히 생활방식의 변화에 눈을 돌려보아야 할 것이다. 경제가 풍요로워지면서 가난으로 인해서 배고파하는 일들이 없어졌다. 오히려 너무 잘 먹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걱정이 생겨나고 있다. 또한 단 음식도 먹고 싶을 만큼 먹을 수 있을 만큼 환경이 변했다. 한편 아이들은 밖에서 놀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있다. 차가 대중화된 사회에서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밖에서 놀기도 위험하다. 그래서 아이들은 텔레비전, 게임 등을 하면서 집안에서 노는 시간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러한 생활의 변화는 몸에는 평온하고 편한 생활 방식일 것이다. 자율신경 차원에서 이야기하면 부교감신경이 우위를 차지하는 생활 방식이다. 이것은 부교감신경 지배하에 있는 림프구를 증가시키는 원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소자녀와 저출산이 진행돼서 아이를 과잉보호하게 되는 경향도 강했다. 이러한 경향도 역시 림프구를 증가시키는 생활 방식이다. 이로써 점점 알레르기 질환이 늘어나는 이유가 보인다. 생리적으로 어린아이 시절에는 부교감신경이 우위를 차지하는 몸 상태가 돼서 림프구가 많다. 특히 1에서 4세까지는 혈액 중의 림프구가 백혈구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0%를 넘는다. 이것이 성장과 함께 동반되는 스트레스를 흡수해서 몸 상태라고 할 수가 있다. 그리고 5에서 15세까지도 림프구가 많은 시기다. 이 시기에 지난 이후에 성인의 상태가 된다. 즉 림프구의 비율이 30에서 40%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어린아이 시절에 앞서서 서술했던 편안한 생활이 계속되면 림프구 과잉이 돼서 민감한 체질이 된다. 그래서 아토피성 피부염, 기관지 천식, 통년성 알레르기 계속 1년 내내 이제 재채기나 콧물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죠. 식물 알레르기 등에 걸리기 쉬워지는 것이다. 특히 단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은 림프구를 증가시키는 힘이 된다. 편중된 생활 양식과 식생활은 알레르기 질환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알레르기 질환은 체질뿐만 아니라 계기를 만드는 항원의 존재도 문제가 된다. 실내 먼지, 진드기의 사체, 이종단백, 추위, 대기오염물질, 금속, 자외선, 동물의 털, 괴로운 마음 등 종류는 아주 많다. 봄에는 꽃가루도 날아다녀서 항원이 된다. 특히 괴로운 마음 등의 스트레스도 알레르기 질환을 일으키게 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을 알아둬야 된다. 또 한 가지 알레르기 질환과 관계되는 것을 소개하겠다. 바로 탄산가스다. 우리는 산소를 마시면 흥분하지만 탄산가스를 마시면 편안해진다. 즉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림프구를 늘리게 하는 것이다. 탄산가스가 들어있는 것으로 자동차나 공장에서 나오는 배기가스를 들 수가 있다. 그래서 도시를 중심으로 알레르기 질환의 환자가 늘어나는 것이다. 탄산가스는 사이다나 콜라 같은 탄산음료에도 들어있다.
달고 탄산이 든 음료를 많이 섭취하면 위험하다. 알레르기 염증은 불쾌한 증상이기 때문에 빨리 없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누구나 강할 것이다. 그래서 의료기관에 가서 대증요법의 약을 처방받는 것이 보통이다. 그러나 이런 대증요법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낫지 않는 순환에 빠질 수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 알레르기 염증은 항원을 몸 밖으로 배설하는 반응이기도 한다는 것이다. 아토피성 피부염 있을 때 나타나는 발진이나 부종, 가려움증 등은 피부에 부착된 항원을 몸에서 씻어내거나 밖으로 배설하기 위한 반응이다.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 외용제로 열심히 증상을 멈추게 하려고 하면 병을 낫기 어려워진다. 약을 사용하지 않으면 다시 몸에서 나으려는 반응이 생긴다. 그런데 이것을 약으로 억제하려고 하면 이런 상황을 계속 반복해야 된다. 기관지 천식이 있을 때는 생기는 천식 발작도 강하게 숨을 내쉬어서 항원을 밖으로 나가게 하는 반응이다. 한랭 알레르기가 있을 때는 재채기를 연속하는 반응이나 꽃가루 알레르기로 콧물이 대량으로 분비되는 반응은 모두 항원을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반응이다. 따라서 계속 약으로 멈추게 하는 치료를 너무 많이 하면 위험하다. 의사나 환자 모두가 이런 상황을 모르면 몸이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흐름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알레르기 증세를 계속해서 겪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림프구의 수치를 낮춰서 과민체질로부터 벗어난다. 이것이 완치하는 길이다. 부교감 신경이 우위에 있어서 림프구를 상승하게 만드는 원인은 각 환자에 따라서 다를 것이다. 그래서 환자 자신에게 해당되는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없앨 필요가 있다. 대부분의 환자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원인은 단 음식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것과 운동 부족이다. 유아기의 알레르기는 어머니의 모유를 통해서 항원이 전달된다. 어머니가 우유, 달걀, 밀가루 등으로 만들어진 항원성이 높은 케이크 등을 매일 먹는다면 모유로 전해져 버린다. 적극적으로 몸을 단련시켜서 림프구를 낮추는 것도 중요하다. 특히 천식의 경우 건포 마찰을 계속해서 마음과 몸을 단련시키면 효과가 높아진다. 진핵생물인 인간이 노화하는 원인은 무엇일까? 그것은 진핵생물이 지금부터 20억 년 전에 두 개의 생명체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20억 년 전 그 이전의 대기는 대기 중에서 산소가 거의 없는 환경에서 산소를 사용하지 않고 사는 혐기성 생명체만이 세상에 있다. 우리의 선조세포도 해당계에서 에너지를 만들어 사는 이른바 해당계 생명체이다. 이 차원에서는 무산소 환경하에서 분열하면서 살아가는 원핵생물이었을 것이다. 이때 시아노박테리아라는 조류 원조가 진화로 생겨나서 산소를 대기 중에 계속 생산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도 그때까지 대기 중에 산소 농도는 1%도 되지 않았지만 혐기적인 해당계로 살던 우리 선조세포는 산소로 인해서 살기 힘들게 됐을 것이다. 그런데 이때 산소를 사용해서 효율적으로 에너지 만드는 미토콘드리아 생명체가 진화로 출현했다. 결국 우리의 선조세포에서 미토콘드리아 생명체가 기생하는 현상이 일어났다. 두 개의 공동체가 안정된 상태에서 진핵세포가 된 것은 지금부터 약 12억 년 전의 일이다. 다시 말하면 혐기적 생명체와 호기적 생명체가 서로 양립하지 못해서 두 생명체의 합체가 인정될까지 8억 년이 필요했던 것이다. 애당초 해당계 생명체나 미토콘드리아계 생명체는 늙지도 죽지 않는 생명체였을 것이다.
그러나 산소를 싫어하는 해당계 생명체가 산소를 아주 좋아하는 미토콘드리아 생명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충돌이 생겼을 것이다. 즉 산소를 싫어하는 본체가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되는 활성산소의 피해를 입어서 노화하는 현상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것이 노화의 메커니즘이다. 노화에서 개체가 죽어버리면 자손을 남길 수가 없었다. 그래서 새로운 방책이 생기는 것이다. 정자는 미토콘드리아가 적고 100개 이하, 해당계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분열한다. 반대로 난자는 미토콘드리아가 상당히 많은 것이 특징이다. 100만 개, 아니 10만 개 난자 한 개당. 요컨대 정자는 해당계 생명체며 난자는 미토콘드리아의 생명체라고 말해도 좋을 것이다. 생식으로 정자와 난자는 합체한다. 이것은 25억 년 전 두 개의 생명체가 합체했던 것과 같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라고 바꿔 말할 수가 있다. 새로운 출발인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 새롭게 태어난 생명체도 모두가 노화하고 죽을 운명에 처한다. 진핵생물은 계속해서 진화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노화 현상과 생식이 계속해서 따라다니고 있다. 미토콘드리아의 노화설이라는 이론은 노화에 있어서 미토콘드리아가 방출하는 활성산소의 역할을 중요시한다. 그러나 미토콘드리아가 이러한 상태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생활하는 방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노화를 빨리 진행시킨 것이나 늦추는 것이 우리 자신의 생활하는 방식에 따른 것이다. 생활하는 방식에 따라서 미토콘드리아에게 부담을 주지만 여기에는 해당계가 반드시 관여해왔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의 노화설로만 설명하는 것은 지나친 이야기일 것이다. 그러면 노화의 메커니즘을 살펴보도록 하자. 첫째로 인간이 가진 능력을 너무 사용하는 것이다. 지나치게 일을 많이 하는 것은 그 대표적인 것으로 현대인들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노화하는 것으로 생각된다. 일을 많이 하는 것은 중력에 거스르는 시간이 길다고 하는 말이기도 하다. 중력의 부담을 받아서 골격근, 뇌, 심장이 계속 부담을 주게 된다. 골격근 중에서 붉은색을 띠고 있는 지근은 미토콘드리아가 많은 부분이다. 또한 지나치게 흥분한 것은 해당계에 부담을 줘서 2차적으로 미토콘드리아기를 자극하는 행동이다. 감정의 폭발은 분노와 증오로 나타난다. 불평이나 불만, 원망 등도 노화의 원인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은 직접 미토콘드리아기를 계속 자극하여 노화를 진행시키는 패턴이 된다. 망설이거나 불안해하는 것도 위험할 것이다. 일상생활 속에서 노화를 진행시키는 대부분의 원인이 존재한다. 그래서 적절한 생활 방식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다. 그러나 운동 부족이나 희망 없이 사는 삶, 너무 편안하게 사는 삶 등 생활 방식과 같이 편안하게 생활하며 수명을 늘리는 것도 어렵다. 그러한 이유는 능력저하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기 쉽게 되어 결국엔 스트레스에서 파탄에 이르게 되기 때문이다. 무리를 하며 생활을 하면 몸에 직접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너무 편안하게 생활하면 스트레스에 약해져 2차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쉽게 된다. 다음으로 스트레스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스트레스는 두 개의 반응계를 매개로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몸 상태를 만든다. 그 경로로는 교감신경계를 매개로 한 경로와 당질 코르티코이드 분비를 매개로 한 경로가 있다. 이 두 경로 모두는 저체온과 고혈당이라는 몸 상태를 만든다. 참으로 신기한 상태지만 이것은 순발력을 만드는 해당계가 일하도록 하는데 최적의 몸 상태다. 하지만 이러한 몸 상태가 지속되면 연쇄적으로 미토콘드리아기를 지나치게 자극하게 된다. 구체적으로 분노를 폭발시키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머리로 피가 올라가게 되고 근육이 긴장하는 상태가 된다.
미토콘드리아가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활성산소나 free radical에 노출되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된다. 미토콘드리아가 일하는 것은 그 자체로 활성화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까지 설명한 급성 스트레스로 인해서 활성화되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다. 또한 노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당뇨병이나 고혈압 증상이 나타난다. 암이 생기는 진짜 이유. 많은 연구자들이나 임상가들 그리고 일반인들도 암은 이상세포로 인해서 몸이 잘못되는 것이라 생각한다. 암의 다단계 유전자 변이설로 생각하는 것이 주를 이루어 비정상적인 유전자 변이가 여러 번 반복된 결과로 생겨난 이상세포가 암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생겨난 암세포 성질은 안정되어 있다. 암세포의 특징은 분열 능력이 있는데 이 암세포는 분열하는 태아세포와 공통점이 있다. 알파 피토프로테인 등의 단백질 발현은 암세포와 태아세포가 가진 공통된 성질 중 하나이다. 또한 세포질 속의 미토콘드리아가 적고 저산소 상태에서 분열한다는 점도 비슷하다. 태아는 태반을 매개로 해서 간접적으로 모체에게서 산소를 공급받기 때문에 태아의 동맥과 정맥의 산소 농도는 우리의 5분의 1 수준이 된다. 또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얼굴색이 좋지 않은 암 환자의 경우 암세포 분열이 빨라진다. 여기서 앞서 노화의 메커니즘에서 이야기했던 해당과 미토콘드리아계 이 두 에너지 생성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암세포 생성은 해당계의 자극에 의존하기 때문에. 나는 2008년 1월에 이러한 메커니즘에 도달하겠다. 암이 생긴 진짜 이유를 알게 되면 암세포를 줄여갈 수 있는 여건도 자연히 알 수 있게 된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경과 내분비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몸 상태를 변화시킨다. 교감신경의 자극을 받아서 저체온과 고혈당이 되며 동시에 당질 코르티코이드, 부신피질 호르몬이 분비되어 저체온과 고혈당이 된다. 긴 안목에서 보면 저체온과 고혈당이 되는 현상은 몸에 좋지 않은 상태로 생각되지만 이것은 아주 중요한 몸 상태다. 결국 해당계를 자극하는 몸 상태이기 때문이다. 때는 산소 없이 포도당을 젖산으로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다. 알파 피토프로테인의 생산 효율은 나쁘지만 알파 피토프로테인을 만드는 속도는 미토콘드리아계의 100배라고 한다. 100m 경주 같은 순발력을 필요로 하는 행동은 해당계에서 얻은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위기를 이겨내기 위한 에너지도 해당계에서 얻은 것을 사용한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몸 상태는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필수적인 몸 상태가 되는 것이다. 결코 저체온이 나쁜 것이 아니며 고혈당도 나쁜 것이다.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오히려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이 상당히 화가 나 있는 상태 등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다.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저체온이 되는 상태가 짧은 시간 지속된다면 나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육체적인 스트레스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오랜 기간 동안 유지되면 이것은 미토콘드리아에게 좋지 않다. 미토콘드리아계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 따뜻한 환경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저체온 상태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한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산이 잘 안되면 몸에 힘이 들어서 지치게 됩니다. 또한 단백질 합성을 하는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몸을 구성하는 각각의 세포가 세포다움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약이 된다. 그래서 저체온과 고혈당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몸 상태는 미토콘드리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좋지 않은 상태가 되어서 병을 일으키게 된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미토콘드리아가 활동하지 않으면 뇌에서는 우울증과 같은 신경질환을 일으키고 심장에서는 협심증, 부정맥, 심근경색 같은 병이 생기게 된다. 또한 1년에 걸쳐서 저체온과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몸 전체가 해단계로 바뀌어서 이 악조건을 견뎌내려고 한다. 이때 사용되는 전략이 발암이다. 암세포는 미토콘드리아가 적고 해당계가 중심이 된 상태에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부 환경에서 적응할 수가 있다. 이는 20억 년 전에 해단계 생명체인 선조의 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분명한 목적으로 암이 생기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암이 자연히 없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몸의 내부 환경을 미토콘드리아가 활동할 수 있는 몸으로 되돌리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목욕이나 가벼운 체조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이다. 미토콘드리아를 다시 활동하게 하는 조건이 된다. 이외에도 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음식을 통해서 식물성 섬유를 풍부하게 섭취해서 장내 환경을 정리하는 것이다. 부패하지 않는 변은 산성이 되는 것으로 식물성 섬유를 배양액 삼아서 좋은 장내 세균이 증가하게 해야 된다. 둘째는 마음의 문제로 고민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병은 편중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생명의 의미이다. 이와 같이 발암의 메커니즘이 확실해지면 치유하는 방법도 보인다. 무엇보다도 암이 생기는 현상은 무리한 생활로 인해서 몸의 내부 환경이 나빠지기 때문에 생긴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뼈는 인산칼슘을 침착시켜서 강도를 높이면서 지지조직으로서 역할을 하며 골수는 적혈구나 백혈구 만드는 조혈조직이다. 이 둘은 상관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뼈와 골수는 서로 관련이 있다. 우선 이 둘은 중간엽 줄기세포로부터 생긴 형제라는 것이다. 이 둘은 형제에서 같은 방향성으로 활성화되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된다. 자율신경으로 만들어진 몸 상태에 따라서 그 기능이 조절된다. 먼저 활발한 활동을 할 때는 교감신경 우위가 되는 생활을 생각해 보겠다. 사람은 중력에 거슬러서 행동하기 때문에 뼈가 튼튼해진다. 이러한 현상은 교감신경이 자극을 받아서 뼈 형성을 촉진시켜 일어나는 것이다. 뼈세포와 파골세포가 조화를 이뤄서 뼈가 튼튼하고 굵어지도록 하는 반응이다. 이렇게 교감신경의 우위 상태가 되면 골수에서 조혈 반응이 촉진된다. 적혈구 조혈이 활발해져서 말초 적혈구가 증가하여 많아지는 현상이 일어난다. 즉 뼈의 튼튼함과 적혈구의 수는 정비례하는 것이다. 다혈증인 사람이 뼈가 딱딱해져 약해진 것은 이 흐름이 확대되었을 때다. 이와는 반대로 뼈가 너무 약해진 사람에게는 빈혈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골수에서 이루어진 조혈에는 과립구의 생성도 있다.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가 계속되는 사람에게는 과립구가 증가한다. 활발한 활동을 하는 사람에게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도 많이 필요하지만 세균을 처리하는 과립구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즉 목적에 맞는 생체 반응인 것이다.
같은 뼈라는 조직에서 뼈와 골수는 조화를 이루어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가 계속되면 골수에서 혈소판 생성이 상승한다. 혈소판이 10만 이하 1 마이크로리터 혈액 중에서 이 사람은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런데 혈소판이 30만 이상인 사람은 바쁘게 사는 사람이나 고민 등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다. 동물에게서 교감신경이 우위가 된다는 것은 먹이를 찾아다니는 것을 의미하며 혈소판의 증가는 손이나 발에 상처를 입어서 피를 흘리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와 같이 뼈가 튼튼해진다는 것과 조혈 현상은 잇따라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병 상태도 자율신경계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쉽게 파악할 수가 있다. 골다공증이 생긴 사람은 빈혈 증상으로 인해서 혈소판도 적어진다. 백혈구의 분포를 보면 과립구가 감소하고 림프구가 증가된다. 뼈에 생기는 병과 골수 기능의 정도는 함께 움직인다는 것도 알아둬야 된다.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거나 식사량을 줄여서 부교감신경이 우위가 된 상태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요즘 골다공증 치료에 사용되는 비스포스포네이트가 문제가 되고 있다. 약물을 통해서 무리하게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하면 교감신경이 긴장하게 되는 몸 상태가 되기 때문이다. 뼈는 딱딱해져 약해지면 이와 동시에 골수도 자극을 받아서 결국에는 골수염을 일으키게 된다. 과립구가 골수에서 다량으로 만들어져 이때 작용을 일으키는 것이지 이것이 골수염이다. 스스로 파괴하는 거죠. 약물을 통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하는 것은 틀린 것이다. 그러한 식으로 더 진행되면 뼈까지 괴사해버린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이러한 문제가 치과의 영역, 아래턱의 골수염에서 제시된 것은 고마운 일이다. 교감신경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는 골수 기능의 단계를 높이지만 한계가 있다. 어느 한계를 넘으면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조혈을 하는데 방해를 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생활하는 사람의 얼굴색이 좋지 않거나 손발이 차지는 것은 그러한 반응이다. 이러한 몸 상태는 아드레날린이나 당질, 코르티코이드의 활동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다. 이 둘은 저체온과 고혈당을 불러일으키는 반응을 하는 아주 비슷한 작용을 한다. 짧은 기간 내에서 보면 해당기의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순발력이 있도록 하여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작용의 몸 구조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골수에서 조혈을 하는데 또 이상이 생기게 된다. 대표적인 질환은 재생불량성 빈혈이나 과립구 감소증, 혈소판 감소성 자반증을 들 수가 있다. 혈액순환 장애에서 골수에서 점점 조혈을 하지 않는 것이다. 이러한 질환은 현대의학으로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난치병을 다루겠지만 원인은 분명하다. 이러한 병이 일어나기 전에는 환자들에게 심한 스트레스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다. 병이 나타나기 전에 환자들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보는 이러한 노력은 하지 않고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투여하는 것이 현실이다. 이제 병이 낫지 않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이 잘되게 하면 나을 것이 병이다. 또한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생활습관을 바꿀 필요가 있다. 반면에 골수가 너무 자극을 받아서 너무 활성화되어서 생기는 병도 있다. 이런 병으로는 골수 이형성 증후군이나 골수성 백혈병을 들 수가 있다. 이 병들 모두 만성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만 지속된 데 한쪽으로 기울어진 생활습관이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확실하다면 겁먹을 필요가 있다. 이것이 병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요인이다. 또한 대증요법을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결국 뼈의 튼튼함과 골수의 활동이 잇따라 함께 움직인다는 것을 알면 데이터 해석도 쉬워지고 원인에 도달하는 일도 쉬워진다. 가까운 곳에 그 이유가 있는 것이다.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은 원인을 모르는 병이라고 하여 난치병으로 지정됐다. 그러나 백혈구에 대한 자율신경 지배 법칙을 알면 그 원인에 쉽게 도달할 수가 있다. 아이들은 시험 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발병하고 있으며 성인의 경우에는 직장이나 가정 내 스트레스가 발병의 원인이 되고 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계속 긴장된 상태에 있으면 교감신경 지배하에 있는 과립구가 증가한다. 증가한 과립구가 대장의 점막을 파괴하면 궤양성 대장염이다. 그리고 증가한 과립구가 소장의 점막을 파괴하면 크론병이 된다. 크론병의 경우에는 소장에 고유하게 존재하는 대식세포도 활성화하여 육아종을 형성한다. Granuloma. 환자가 병이 생기기 전에 어떤 생활을 했는지 눈을 돌려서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난치병이라고 말해서 환자를 불안하게 하면 병이 악화된다. 스트레스 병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없애면 낫는다고 안심시키는 것이 치료의 첫걸음이다. 이것이 궤양성 대장염이든 크론병이든 마찬가지다. 우리의 몸은 조직 파괴가 일어나면 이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생체 반응이 일어난다. 이 반응은 붓고 열나고 아픈 증상으로 나타난다. 혈류를 증가시키고 대사를 항진시켜서 몸을 낫게 하려는 반응이다. 그러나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견디기 힘든 반응이 일어난다. 이 반응에 관여하는 것은 프로스타글란딘, 아세틸콜린, 히스타민이다. 소화기관 질환의 전문가 내시경으로 보면 점막이 부어있고 여기에 조직 파괴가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심각하게 보지만 몸이 낫기 위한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염증을 약으로 멈추게 하면 병이 늦게 낫거나 나을 기회를 잃어버릴 수가 있다. 설사 또한 장이 아픈 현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나쁜 반응이라고 생각해 버리지만 이것도 치료 반응의 하나다. 현대의학에서는 펜타사나 사라조피린이 이런 질환의 치료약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런 약들은 장관성으로 인한 아미노살리실산이다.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완축해서 아스피린 성분이죠. 붓고 열나면 아픈 증상을 없애지만 오랜 기간 사용하면 조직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억제되어 버린다. 약을 끊으면 일시적으로 증상이 약화됐지만 이것도 회복 반응이라고 생각하고 이겨낼 필요가 있다. <clears throat> 스테로이드 투여는 더욱 난치병으로 만들어버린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염증이 일시적으로 회복되지만 회복 운동도 멈춰버리기 때문에 부정적이다. 최근에는 면역 억제를 사용하는 경향이 심해지고 있다. 이것도 염증이 나쁜 현상으로 취급되어 염증을 멈추려고 하는 흐름 속에서 생겨난 것이다. 교감신경의 긴장으로 과립구가 증가되어 많아진 사람들은 저체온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병을 치료하기 위한 조건이 된다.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경우 채소, 해조류, 버섯 등의 식물성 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먹지 않도록 지도받고 있으나 장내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식물성 섬유는 빠뜨릴 수 없는 식품이다. 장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부드럽게 하는 음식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건강하지 않아서 집에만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밖에 나와서 햇빛을 쐬는 것도 중요하다. 살아갈 에너지는 햇빛으로부터 얻을 수가 있다. 여름이라면 해수욕도 좋다. 스트레스 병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발산하도록 해야 된다. 궤양성 대장염이란 크론병이라든지 말초에 있는 혈액 중에는 다수의 과립구가 있음을 알 수가 있다.
또한 과립구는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것 외에 치료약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많다. 최근 의료에서는 이 사실에 눈을 돌려서 과립구 제거 칼럼을 사용한 치료를 주장하는 의사도 있다. 교감신경 자극으로 인해서 과립구가 늘어남과 동시에 과립구가 증가하는 것 그 자체에도 몸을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로 있게 하는 힘을 갖고 있다. 과립구 제거 칼럼으로 과립구를 제거한 환자는 증상이 좋아짐과 동시에 몸이 편안한 상태가 된다. 그 중에는 칼럼으로 제거하는 중에 잠들어 버린 사람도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해보면 과립구 제거 칼럼은 훌륭한 치료처럼 보이지만 문제점도 있다. 애당초 환자와 과립구 증가가 치료약을 오랫동안 사용함으로써 일어났기 때문이다. 펜타사라든지 사라조피인이라든지 이 식으로 소염작용을 발휘했지만 본질적으로 과립구를 증가시키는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잘못된 약으로 과립구를 증가시켜 병을 악화시킨 뒤 과립구를 제거한다는 행위는 이상한 흐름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된다. 본질적으로는 스트레스를 없애고 소염 진통제를 장기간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난치병이 아니라 스트레스 병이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등의 근본적인 대처 방법이 필요하다. 과립구 제거 칼럼의 사용은 병의 메커니즘을 따르지만 또 하나 본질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스트레스가 원인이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병이 생기기 직전의 생활로 생각을 돌리는 것이 중요하다. 스트레스 자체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는 환자 본인이 이것을 확실하게 인식하고 같은 스트레스를 반복하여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간단히 말해서 스트레스, 교감신경 긴장, 과립구 증가, 조직 파괴, 혈류 반응, 회복 반응에 의한 염증이라는 흐름을 환자나 의사 모두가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